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칠월 이십육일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결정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미 금리 격차는 최대 수준인 이 퍼센트포인트로 벌어졌습니다. 한미 금리 역전이 되었다고 해서 당장 외환금융위기가 오는 것은 아니지만 구월 위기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통해 기준금리가 기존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였던 것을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로 인상했습니다. 이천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의장 제롬 파월은 앞으로 금리 결정을 회의 때마다 데이터를 보고 결정할 것이라며 인상 또는 인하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것으로 말했습니다. 미 연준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십 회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올리며 물가 상승에 대응해왔습니다. 이에 비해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금년 일월 삼 점 오 퍼센트로 인상한 이후 금리를 동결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가계부채, 전세대출, 피에프대출 등 부동산 시장의 경착륙을 위해 금리를 동결하고 있지만 한미금리차가 이 퍼센트포인트로 벌어짐에 따라 외환시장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외환시장이 즉각 반응하지는 않고 있고 한미 금리 역전이 악재로 작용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하고 있는 동안 대출 규모와 연체율이 빠르게 증가하면서 대출 폭탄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외환 시세는 오월 천삼백사십 원까지 떨어졌던 원화 가치는 천이백 원대가 되었습니다. 자금 흐름도 오월은 백십사억 삼천만 달러, 유월에는 이십구억 이천만 달러로 모두 자금 유입이 더 많았습니다. 부채 폭탄이 있는 상태지만 금리 동결로 인해 부채가 증가하고 있어서 건전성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구월에는 영세상인 대상 코로나십구 금융지원 조치가 끝나는 것도 구월 위기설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경제는 소비, 투자가 모두 부진한 상황이라 금리를 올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부채는 늘어나고 언제 부채 폭탄이 터질지 불안하기만 합니다. 해결책으로는 수출과 내수를 진작시켜 경기 부진을 막아야 하겠지만 세계적인 불경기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전쟁이 끝나지 않고 있어서 지금의 위기를 타개할 길이 없습니다.
부채 폭탄을 앞에 놓고 폭탄이 터질까봐 걱정만 하고 있는 대한민국 경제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